씽씽 쌩쌩 추위!
나 세종대왕, 세상의 모든 한글을 모아둔 비밀의 방 한글방을 만들었지. 난 한글용사 아이야에게 한글을 지키게 하고 세상을 떠난 후 우주의 대왕별이 되었어. 그런데 약 600년 후 어둠 속에 갇혀있던 악당 천지가 다시 깨어나 한글방에 들어가는 열쇠인 훈민정음을 훔치고 호시탐탐 한글을 파괴하는데,
자동차가 싱, 싱, 싱! 모험아, 나도 해볼래. 그래. 달려라, 싱싱! 싱싱싱! 우리 밖에 나가서 하자. 그러자.
어? 이게 웬 목도리예요?
오늘 내가 한글 파괴를 하면 바람이 싱싱 불며 엄청 추워질 거야.
와, 저 추울까봐 챙겨주시는 거예요?
그래.
와,
엄청 따뜻할 거야.
역시 천지 대장님밖에 없. 근데 너무 더워요.
참아! 다 널 위한 거야.
네, 네.
허락되지 않은 자가 침입했습니다. 잠시 후 한글방의 문이 닫힙니다.
자동차가 달릴 때도 싱싱, 바람이 세차게 불 때도 싱싱. 오늘은 싱싱 마법으로 이 한글을 파괴해야겠군. 슛! 쌍시옷, 이, 이응, 싱, 싱싱!
문제 발생! 한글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럴 수가! 천지가 또 한글을 파괴했어요.
우리가 막았어야 하는데. 대왕별님, 저희가 가서 파괴된 글자를 꼭 찾아올게요.
부탁합니다, 한글용사. 오늘 파괴된 글자는 치읓과 이응이 들어간 글자, 어떤 글자인지 어서 찾으세요.
춥다. 갑자기 날씨가 왜 이래?
자음아, 모음아.
자음아,
모음아, 천지가 또 한글을 파괴했어.
네? 치읓과 이응이 들어간 글자라면 아, 치약 아닐까?
치약? 아, 사람들이 치카치카를 못하게 치약을 없앤 걸 수도 있어. 내가 가볼게. 히앗! 치약엔 문제가 없는 것 같아.
치약이 아니면 아, 참외.
내가 참외밭으로 가볼게. 왜 이렇게 춥지? 참외는 이상이 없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
그쵸? 조금 아까부터 바람이 엄청 싱싱 불어요.
엄청난 추위야.
추위. 추위에도 치읓과 이응이 들어가요. 아, 그러네.
이제 알겠어. 천지가 파괴한 글자는 추위였어.
아, 추위 글자에 씽씽 마법을 걸어서 찬바람이 씽씽 불게 만든 거로군.
나 추운 거 싫은데.
세상이 다 얼어붙기 전에 어서 한글 세계로 가서 글자를 찾자.
좋아요. 자음, 모음, 변신. 비읍, 여, 니은, 모여서 변. 시옷, 이, 니은, 모여서 신. 자음, 모음, 변신. 잠의 힘, 몸의 힘. 둘이 함께하면 엄청난 힘이 생겨. 파괴된 한글을 지켜라. 자음, 모음, 변신. 추워.
어서 글자를 찾아보자.
저기 치읓하고 이응이 있어요. 치읓하고 이응이 눈사람 위에 있네.
추위 글자가 꽁꽁 얼어서 눈사람이 된 것 같아.
어서 글자를 찾자.
천지?
개벽?
글자를 찾게 둘 순 없지.
천지대장님, 한글 세계가 다 얼어버리게 눈보라가 쌩쌩 불게 하는 건 어떨까요?
오호, 바람에 휘몰아쳐 세차게 날리는 눈, 눈보라. 좋은 생각이군. <laughs> 쌩쌩, 눈보라가 쌩쌩! <laughs> 그런 우린 잠시.
잠시.
먼저 천지를 막자.
알았어.
다 꽁꽁 얼려버려. 아유, 추워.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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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큰일 날 뻔했군.
뿅망치와 부메랑으로 공격을 할 줄이야. 근데 천지대장님, 목도리 더 없어요? 너무 추워요.
어떡하지? 이제 더 춥게 만들 거야. 각오해!
천지 방어!
천지대장님 너무해. 자기만 맞고.
두고 보자, 한글용사.
천지대장님 같이 가요.
천지와 개벽이 도망쳤어. 그럼 시작해볼까? 응. 자음 마법진! 모음 마법진!
기역, 으, 그,
치읓, 이, 치,
디귿, 아, 다,
그,
치,
다.
쌩쌩 불던 눈보라가 그치다.
그치다.
눈보라가 그쳤어. 와!
이제 눈사람에서 글자만 찾으면 돼. 하! 돌아와 한글!
우는 내가 쓸게. 헛! 저, 차! 뿅망치로 우! 위는 우리 둘이 힘을 합쳐야 해.
응, 좋아.
뿅망치!
태극봉!
합체! 합체! 우와
이가 만나
위!
저.
모음아, 자음아, 이제 바르게 읽어줘.
네! 치읓이 우를 만나 추! 이응, 위, 위! 추위!
파괴된 한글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눈보라가 쌩쌩! 아까 너무 추웠어. 맞아. 그래도 그 눈으로 예쁜 눈사람 만들었잖아.
<laughs> 얘들아, 이렇게 추울 땐 찐빵이 최고지.
우와, 맛있겠다.
<laughs> 어여 먹자.
잘 먹겠습니다.
뜨거우니까 호호 불어 먹어요.
네, 할아버지. 한글 과자로 글자를 만들자. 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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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바람 씽씽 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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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보라 쌩쌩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파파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맛있는 한글 맛있는 한글.